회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조국혁신당 대표 권한대행 김선민입니다. 진정한 내란 청산을 위해 정부와 공공기관에서 압력하는 내란 잔당들에 대해 전면적인 상설특검을 제안 합니다. 윤석열은 구속되었지만 내란 청산까지는 갈 길이 멉니다. 내란 세력의 본진인 검찰 독재주의자들과 뿌리인 친일 뉴라이트 인사들이 곳곳에서 활동하고 있습니다. 저는 국가인권위원회 설립준비기획단원으로 일했습니다. 이천일 년 인권위 설립이라는 역사적 과제에 기여한 사실이 제 인생의 자랑으로 남았습니다. 하지만 그 자랑스러운 기억이 요즘은 민망함으로 바뀌었습니다. 인권위가 망가진 모습에 그리고 직원들 하소연에 가슴이 아픕니다. 십이 삼 계엄 직후 안창호 인권위원장은 계엄 규탄을 성명서를 다시 하겠습니다. 십이 삼 계엄 직후 안창호 인권위원장은 계엄 규탄 성명서를 내자는 인권위원들 의견을 묵살했습니다. 윤석열 일 차 구속 때 윤석열과 서부지법 폭도 인권만을 챙겼습니다. 안창호 위원장은 극우 뉴라이트 발언을 이어왔습니다. 정신적 뿌리가 같은 내란 세력을 옹호할 수밖에 없습니다. 윤석열, 윤석열은 그러라고 인권위원장을 맡긴 것입니다. 김용원 인권위 상임위원 겸 군인권보호관은 더 심각합니다. 그는 헌법재판소가 대통령을 탄핵한다면 국민은 헌법재판소를 두들겨 부숴야 한다고 선동했습니다. 명색이 군인권 보호관인데 채해병 사건을 수사한 박정훈 대령에 대해 인권위 긴급구제 결정한 것을 반대합니다. 채상병 유족과 인권단체에는 민형사 절차를 진행했습니다. 안 위원장은 연치현 변호사를 정보인권 전문위원으로 위촉했습니다. 연 변호사는 서부지법 폭동을 계기로 결성된 서부자유변호사협회 공동회장이자 폭도 변호인입니다. 이 협회는 폭동을 항쟁으로 표현하며 시민들이 법원 앞 평화 시위 중 무더기 구속됐다고 주장했습니다. 이런 극우주의자 다수를 전문위원으로 임명했습니다. 안 위원장은 국가인권위원회를 반인권위원회로 전락시키고 있습니다. 진실과 화해위원회는 어떻습니까? 박선영 위원장은 비상계엄 선포 직후 국회 해산이 맞다는 댓글에 좋아요를 눌러 내란에 동조했습니다.